그래도 내가 더 어른이기도 하고 먼저 말 편하게 하자고 나는 게 낫겠지. 근데 다혜님.
응? 아, 네?
원래 우리 말 편하게 했으니까 그 말 편하게 하면은 말을 편하게 하는 게 어때? 요?
그래도 춘추가 저보다 더 많으신데.
나이 연세도 아니고 춘추? 그래도 그 뭐 아무리 그래도 우리 8년 동안 말 편하게 게임했는데 뭐 어때요? 지금 당장은 어색할 수 있으니까 적응도 할 겸 존댓말 하면 꿀밤 한 대 때리는 게 게임 어때요? 컬. 아, 왜 때려? 아!
존댓말 했잖아.
아니 이거 미쳤나? 아니 김폭달 시작이라고 하면은 시작해야지.
게임이라고 했으니까 진심으로 해야지.
아 맞다, 얘 게임에 진심이었지? 조그만 게 손은 엄청 맵네. 아 알았어, 김폭달 반말하면 되잖아. 존댓말 하기만 해봐라.
<laughs> 알았어, 딸쟁아.
안돼, 그 이름은.
왜? 너도 김폭달이라고 했잖아.
너는 아이디가 김폭달이잖아. 나는 권성현 파이터고.
그치만 게임에서는 딸쟁이라고 부르잖아.
그건 너무 직접적이잖아. 아무튼 권성현이라고 불러.
그래도 딸...
오호! 왠지 잔뜩 움츠러드는 다해. 너무 심했나?
자기만 편한 대로 부르고 이름보단 딸쟁이가 입에 딱 붙는데.
아, 그럼 밖에서는 권성현이라고 불러, 알겠지?
그래, 뭐 알았어.